안녕하십니까. 트럼프 행정부의 외국산 차량에 대한 관세 조치로 미국 신차 시장이 흔들리는 가운데 중고차 판매 기업 카맥스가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외국산 차량에 25%의 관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이 정책은 외국산 차량뿐 아니라 미국산 신차 가격까지 상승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앤더스 이코노믹 그룹에 따르면 멕시코와 캐나다에서 수입되는 차량에 25% 관세가 적용되면 신차 가격이 최대 1만 2,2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이미 신차보다 중고차를 선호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콕스오토모티브의 자료에 따르면 올해 2월 미국의 중고차 소매 판매량은 약 157만 대로 전월 대비 16% 증가했고 전년 동기 대비로는 6% 늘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신차 판매는 전월 대비 11% 증가했으나 전년 동기 대비로는 1% 감소했습니다. 에버코어 ISI의 마이클 몬타니 애널리스트는 2월에 소비자들이 이미 신차에서 중고차로 수요를 전환하고 있다며 신차와 중고차 사이의 가치 격차가 확대됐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중고차 시장에서 카맥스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0에서 6년 된 중고차 시장에서 4%대의 점유율을 기록 중인데 중고차 시장의 파편성을 고려하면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2024 회계연도 기준으로 소매와 도매 각각 77만 대와 55만 대를 판매했으며 올해 1월 기준 미국 전역에 253개의 매장을 운영 중입니다. 카맥스의 사업은 소매 판매, 도매 판매, 기타 서비스로 구분되며 소매 판매가 전체 매출의 78.6%를 차지합니다. 도매 판매는 18.8%, 기타 서비스는 2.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타 서비스에는 차량 보증, 자체 금융 서비스, 외부 대출업체 중개 수수료, 광고 수입 등이 포함됩니다. 카맥스는 2021년 11월 154.85달러에서 고점을 찍은 후 2022년 55달러대까지 하락했으나 최근 월가 애널리스트들 사이에서 낙관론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팁랭크스에 따르면 최근 3개월 사이 의견을 제시한 애널리스트 5명 중 4명이 매수, 1명이 중립 의견을 피력했으며 매도 의견은 없었습니다. 카맥스는 2025 회계연도 3분기 2024년 9에서 11월 실적을 기점으로 회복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발표된 실적에서 판매량이나 이익률 등 대부분의 항목에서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을 웃도는 성과를 냈습니다. 3분기 동안 소매 판매량이 4% 늘었고 도매 판매량은 6% 증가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평균 판매 가격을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익이 개선되었다는 것입니다.
카맥스의 25회계연도 3분기 전체 매출 총이익은 11% 늘어났으며, 소매 판매분 대당 매출 총이익은 2,306달러로 전년과 동일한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도매 판매분 대당 매출 총이익은 1,015달러로 오히려 6% 더 늘어났습니다. 코이핀이 집계한 애널리스트 컨센서스에 따르면 26회계연도와 27회계연도에는 매출액이 각각 4%와 6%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간 주당 순이익은 25회계연도에 7% 증가, 26회계연도와 27회계연도에는 각각 20%와 34%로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티븐스의 제프 릭 애널리스트는 안정적인 리더십이 카맥스의 일관된 수익성으로 이어지고 있다며 소매 판매분 차량 1대당 매출 총이익은 2,300달러 선을 꾸준히 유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31년 기업 역사 동안 단 3명의 CEO만 있었다는 점은 회사의 경영 안정성을 보여주는 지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조치와 함께 중고차 선호 현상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카맥스의 실적 향상과 주가 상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